해시태그 해시태그 언니에게 보내는 편지. 안녕 언니, 잘 지내지? 오늘 네가 궁금해할 만한 뉴스 몇 가지를 보내줄게. 1. 의문의 마스크 게임 시작됐다 문구. 최근 현관문에 의문의 마스크와 함께 게임 시작됐다라는 문구가 걸린 사건이 발생했다고 해. 경찰은 현재 정확한 의미를 조사하고 있지만, 일부에서는 이 문구가 어떤 범죄를 예고하는 것이 아닌가 걱정하고 있다고 해. 2. 변심 직전 수사결과 발표 중단. 수사결과 발표 중단. 변심 직전에 검찰이 대통령실 일반전화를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해. 이 사건은 검찰의 독립성을 의심하게 만드는 충격적인 사건으로 정치권과 언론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고 해. 3. 이종섭 출국금지 해제 논의. 법무부가 이종섭 전 사법부 장관의 출국금지 조치를 해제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해. 이종섭 전 장관은 호주 대사로 임명되었지만 출국금지 조치 때문에 출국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 4. 무릎 꿇고 사죄하더니 또? 최근 한 정치인이 과거 부적절한 발언으로 논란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또 다른 문제로 논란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 이 정치인은 이전에도 여러 차례 문제를 일으켰지만 매번 사과 후 재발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사람들의 지적을 받고 있다고 해. 5. 이종섭 사단장만 4번 챙겼다. 임성근은 정상 근무시켜라라는 지시를 받은 이종섭 전 사법부 장관이 이 사단장만 4번이나 챙겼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해. 이 사건은 특정 사단에 대한 특혜 의혹을 낳고 있어서 검찰의 수사가 주목되고 있다고 해. 해시태그 의문의 마스크 해시태그 수사 결과 발표 중단 해시태그 이종섭 출국금지 해시태그 정치인 논란 해시태그 특혜 의혹. 이외에도 다양한 뉴스들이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보낼게. 시간 날 때 자세히 이야기 나누자. 사랑하는 동생 포르쉐. P.S. 혹시 더 궁금한 뉴스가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줘. 내가 알아보고 다시 연락할게.